2010년에 개장한 싱가포르의 마리나 베이 샌즈 호텔은 엄청난 규모를 자랑합니다. 이 호텔의 건축 면적은 39,000여 평, 63빌딩 2배에 달하는 규모이죠. 때문에 공사에 동원된 인원만 하루 최대 6천여 명에 달할 정도였습니다. 마리나 베이 샌즈 호텔이 보유하고 있는 객실은 무려 2,500여 개가 넘어갑니다. 뿐만 아니라 45,000명을 수용할 수 있는 회의실과 2,000석 규모의 극장 2개, 그리고 10,000명을 수용할 수 있는 이벤트 광장까지 다양한 시설들을 갖추고 있죠. 마리나 베이 샌즈 호텔에서 일하는 직원 수도 상당합니다. 무려 1만 명에 달하는 직원이 근무를 하고 있죠. 마리나 베이 샌즈 호텔은 그 크기만큼 건설 비용도 어마어마하게 들어갔습니다. 이 호텔을 만드는데 57억 달러, 우리 돈 6조 4천억 원이 들었죠. 때문에 10년 동안이나 마리나 베이 샌즈 호텔은 세계에서 건설 비용이 가장 많이 든 건물 타이틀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2021년 현재 그 타이틀은 사우디아라비아에 위치한 아브라즈 알바이트 타워가 가져갔으며 이 건물의 건설 비용은 17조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마리나 베이 샌즈 호텔의 각 동은 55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또한 다들 약간 기울어져 있는데 특히 가장 많이 기울어진 동측 건물의 경사도는 52도로 피사의 사탑의 10배가 넘는다고 하죠. 그래서 마리나 베이 샌즈 호텔을 두고 현대판 피사의 사탑이라는 별칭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마리나 베이 샌즈 호텔의 배 모양의 옥상을 스카이파크라고 부릅니다. 호텔의 크기가 크기인지라 이 스카이파크의 길이만 340m에 달하며 무게도 6만여 톤에 달할 정도이죠. 스카이파크의 면적 또한 축구장 2배 크기로 매우 넓습니다. 때문에 150m에 이르는 긴 수영장에다가 나무 250그루를 심어놓은 공중정원, 그리고 고급 레스토랑 및 전망대 등의 다양한 부대시설을 구비시킬 수 있었죠. 번외로 여기 전망대가 상당히 특이한데 70m 정도가 지지대 없이 지상 200m에 돌출되어 있습니다. 마리나 베이 샌즈 호텔의 명물은 뭐니 뭐니 해도 수영장인 인피니티 풀입니다. 그 이유는 물놀이를 하면서도 싱가포르 전체를 내려다볼 수 있는 전망대도 되기 때문입니다. 인피니티 풀에는 한 가지 비밀이 있습니다. 이 사진처럼 얼핏 보면 난간이 없어 아찔해 보이지만 사실 난간이 존재하죠. 다만 난간을 수영장보다 약간 낮게 하고 거리를 두고 설치해 안 보였을 뿐입니다. 마리나 베이 샌즈 호텔은 예상하셨겠지만 비싸도 너무 비쌉니다. 가장 싼 객실이라고 해봐야 2021년 4월 기준 1박당 42만원이죠. 그렇다면 가장 비싼 객실은 무엇이고 얼마나 할까? 가장 비싼 객실은 체어맨 스위트룸이며 가격은 무려 1박당 1,800만원을 호가합니다. 때문에 체어맨 스위트룸은 이메일을 따로 보내야만 예약이 가능하죠. 마리나 베이 샌즈 호텔은 싱가포르를 대표하는 랜드마크이기 때문에 여러 매스컴이 등장한 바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애니메이션 명탐정 코난 감청의 검과 영화 크레이지 리치 아시안, 그리고 인디펜던스 데이 리서전스 등등이 있었죠.
마리나 베이 샌즈 호텔은 재방문율이 상당히 높은 호텔입니다. 싱가포르의 연 방문객은 코로나 이전 기준 1,500만 명 수준이었지만 마리나 베이 샌즈 호텔의 연간 방문객 수는 무려 4천만 명에 달했죠. 그렇다면 마리나 베이 샌즈 호텔의 재방문율이 높은 이유는 무엇일까? 그 이유는 호텔로서의 기능뿐만 아니라 극장과 명품샵 그리고 회의실 등 다양한 콘텐츠를 갖추었기 때문입니다.